그래, 세계지도 그리는 연습부터 좀 하고, 그 13페이지 있는 유명한 곳 몇 군데는 할 줄 알아야 되거든. 아이고, 잘 그릴 필요 없어요. 쌤처럼 터프하게 그리라. 이렇게 북미, 남미, 칠레랑 붙어있던 남극, 대충 유럽, 아시아 이렇게 크게 그리고 아프 크게 그리시고 인도 여기 있고, 원래는 말레이시아, 태국 그려야 되거든. 인도네시아까지. 근데 이거 지금 그릴 정신 없어요. 그리지 말고 이거 안 그려도 돼. 호주, 우리나라하고 일본 놈들 있고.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하고 미국 사이가 태평양 아닙니까? 이거 태평양, 요 LA 이런 식으로. 요가 뉴욕이고, 요거 영국 있고, 요 정도 하면 됩니다. 뭐 잡스럽게 그린란드 이런 거 해야 되지만 사실 그런 것도 못 해도 되거든. 그래서 내가 늘 강조한 얘기, 바다가 세 개밖에 없지. 너가 아는 양자, 태평양, 인도양, 대서양밖에 없어요. 근데 너무나 다행으로 해령이 그 세 개밖에 없다 이거야. 자, 이거 뭐라 불러야 되겠노? 이거 이렇게 이렇게 이게 뭔 양이고 이게. 생각해봐, 이게 뭔 양이고 뉴욕하고 영국 사이. 이게 그 유명한 북대서양 아이가 맞지? 이게 대서양 중앙해령, 중대. 그 다음에 이제 여기가 동태인데 여기 사람 인자처럼 생겼어. 사람 인자, 사람인, 사람 인자. 요런 데 다 연결되는 거지. 얘가 여긴 거지. 동태, 동태평양 해령. 그게 이렇게 인도 밑에 들입 알지? 들어가다 입구할 때 들입처럼 생겼어요. 이게 인도양 해령. 이거 세 개만 외우면 끝인데 뭐. 이 정도는 외워야지. 우리가 아무리 뭐 암기를 안 한다 하더라도. 이거 세 개를 무조건 외워야 되는 거야. 위치까지도. 왜 위치까지 외워야 되느냐면 요거 봐봐. 이거 불행한 섬. 요 섬 알지? 열점이면서 해평 해령 위에 있는 섬. 아 시작한다.
아이슬란드.
아이슬란드. 정말 괴로운 곳이잖아. 아이슬란드는 열점이면서 발산형이잖아. 아이슬란드. 어? 아이슬란드 아이가 옛날 노인정에 할아버지 할머니가 카페라떼 아메리카노 구분 못하니까 아메리카노는 구수한 거, 뭐 라떼는 달달한 거, 뭐 이런 거잖아. 그 할머니가 왔어. 할머니 와가지고 할머니 구수한 거 드릴까요? 뭐 달달한 거 드릴까요? 이러니까 무슨 소리야? 아예 샷 추가해서 줘 이러면서 그런 거지. 우유는 두유를 써 이러면서 이 보시면 이게 그 유명한 아입니다. 아이슬란드.
그러니까 해령을 못 외우면 아이슬란드가 어디 있는지도 모르는겨. 아이슬란드 여기 외워야 됩니다. 아이슬란드. 자, 그 다음에 그럼 해구는 선생님 안 해야 됩니까? 해구 어떻게 외워? 해구 막 30개가 넘는데. 그래서 보통 해구는 요쪽 다 해구거든. 막 이렇게 그림은 엉망이지만 요 해구입니다. 이거. 그러니까 이게 불의 고리지, 불의 고리. 이거 다 화산 지진하니까 여기 다 이민 가면 안 되겠지. 일본. 사실 LA도 위험합니다. 칠레, 페루도 위험하고 뉴질랜드 너무 아름답지만 뉴질랜드도 위험하다 이거야. 왜냐면 뉴질랜드가 바로 해구 옆에 생긴 섬이 호상열도거든. 그러니까 해구 옆에 있는 모든 섬을 다 호상열도라 부른다. 그럼 인도네시아 호상열도지. 그럼 어? 필리핀 호상열도, 일본 여기 뭐 얼류샨 열도 다 호상열도지. 그 다음부터 이제 잡스러운 내용이지. 그다음 여기 요래서 요래 되는 거지. 어, 그럼 이건 해구가 아니네요. 예외적으로 유명한 거 세계지도 딱딱 외워야지. 요거는 해구다. 방금 빨간색. 요거를 해구라 할 수 없지. 인도가 처박아서 만든 거 뭐야? 유명한 산. 이 뭐고? 히 뭐고 히. 히말라야. 그래서 지금 하는 내용은 완전히 잡스러운 내용의 끝판왕이다 이거. 그래서 잘 됐다. 지금 뭐 끝판왕이니까. 자, 여기 산 칠레, 페루 못 사니까 산 이름도 뭐야? 안데스, 차 안데스, 안데스 아니가 안데스, 산 이름도 안데스. 어? 진짜 이 칠레 진짜 진짜 이게 이제 개노답이었지. 진짜 대통령이 일본 사람이었어. 페루가. 말이 되냐고, 대통령이 일본 사람이. 그 진짜 진짜 이제 개노답이다 진짜 여기. 귀족들은 잘 사는데 나머지는 뭐. 자, 그래서 안데스. 자, 봐봐. 안데스는 해구 옆에 있어. 화산 하겠어, 안 하겠어? 화산. 화산하지. 아까 해구 베니오프니까 화산하지. 근데 히말라야는 해구가 없잖아. 화산 안 하는 거야. 이게 옛날, 진짜 옛날 수능, 20년 전 수능, 25년 전에. 근데 요즘 좀 안 나와요, 이게. 이게 너무 암기 과목이라서 그런지. 자, 그러면 이제 요즘 나오는 건 이제 이런 거지. 자, 이런 호상열도와 호상열도는 판의 경계에 있지만 얘는 예외적으로 판의 경계이자 열점이지, 아이슬란드. 하와이 봐봐. 하와이는 어떤 놈? 판의 경계와 아무런 관계가 없지. 그러면 자, 하와이 열점하고, 아씨, 글자 너무 작네. 뒤에 보이나? 하와이의 열점과 일본과 이런 얼류샨 열도의 차이점. 호상열도는 동시에 생겼기 때문에 나이가 비슷해요.
나이가 비슷해. 그리고 호상열도는 빠바박 다 동시에 지진 화산을 다 하지. 왜냐하면 지금도 밑에 베니오프대가 있으니까 지진 화산을 동시에 하는 거지. 근데 하와이는 어떻노? 하와이만 지진하지. 나머지 애들은 놀고 있지. 하와이만 지진 화산하지. 나머지 애들은 그냥 아무 일이 없지. 이런 차이점이 있다. 호상열도와 차이점. 그리고 하와이는 나이가 이게 한 살이면 두 살, 세 살, 네 살 나이가 다 달라. 얘는 나이가 비슷한데 하와이 열점 쪽은 나이가 다 달라. 그리고 더 황당한 거는 요즘 유행하는 건데 미국의 옐로우스톤이라고 여기 폭발하면 이제 미국 없어진다. 미국 없어지는 게 아니고 지구의 재앙이다고. 옐로우스톤이라고 육지에도 열점이 있어요. 육지에도. 육지에도 열점이 있습니다. 그 나머지 다 잡스러운 거밖에 없잖아 이제. 너무 유명한 거 히말라야 안데스 했고 일본 해구 했고 그 다음 너그 책에 또 혹시 뭐 알파벳 거긴 알파벳 다 했지? B가 동태평양 해령, C가 칠레 페루 해구, A가 일본 해구 뭐 다 했네요. 안 한 거 없네. 그러니까 무조건 해령 빨리 외워와 해령. 그리고 사실은 시간이 부족해서 할 시간 없는데 요 아프리카는 사실 요 해령이 약간 여기 약간 좀 복잡합니다. 그 그림은 내가 그리기 귀찮으니 너그 책 보면 돼. 그 13페이지 보면 자세히 보시면 아프리카가 이래 돼 있고 그리고 뭐가 이렇게 돼서 이렇게 돼 있어요. 이게 인도야. 그래서 아까 사실 그 사람 인자 요 사람, 사람 인자가 아니고 드립자가 어떻게 되냐면 해령이 여기까지 있지? 요렇게 연결됩니다. 요렇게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는요 해령이 없어요. 여기는 걸프라는 곳이에요. 걸프. 걸프만. 여기 쿠웨이트 있고 여기 이란, 이라크 있는데 이거는 벌어지고 있는 바다. 모르면 안 돼. 빨간색 바다. 사막이 빨간색이니까 빨간색 모래 때문에 빨갛게 보여. 진짜 아름다운 곳인데 아, 여기를 안 가봤네. 홍해. 이건 해령이네요. 홍해 바다니까 해령이지. 그래서 홍해 해령은 확장 중이니 홍해는 넓어질 거다. 그런데 이거는 봐봐. 이거를 해령이라 할 수 없지? 이건 육지제. 육지. 육지. 육지인데 지금 벌어지고 있지. 마다가스카르처럼 얘도 언젠간 떨어질 거라고 이렇게. 지금 이렇게 호수만 있어요. 이렇게. 지금 이제 물이 고여 있어. 호수. 빅토리아 호수처럼. 경상남도보다 더 큰. 그래서 요거는 앞으로 뭐가 되겠노? 떨어져 나가면 이게 해령이 되겠지 언젠가는. 지금은 동아프리카 열곡대라 부른다. 앞으로는 해령이 되겠지만 지금 해령이 아니죠. 화산 지진한다. 그러니까 육지 발산형이죠. 육지 발산형.
이거랑 그럼 아이슬란드랑 비슷하네요. 비슷하지? 근데 아이슬란드는 열점이면서 육지 발산형. 열점이면서 육지 발산이 아이슬란드고, 여기 뭐 동아프리카 열곡대는 열점은 아니에요. 그냥 육지의 발산형이죠. 자, 그 다음 잡스러운 거 했고, 그 다음에 이제 114에 보면 일본 있지. 지금 다 이제 잡스럽고 어려운 것만 돼. 14 보면, 아씨, 종칠나네. 아, 이거 쉽다. 쉬운데 애들 자꾸 실수하는 것만 보여줄게요. 자, 요 화살표는 이렇게 밑으로 기 들어간다 이 뜻입니다. 얘가 밀도가 커서 A판이 B판 밑으로 기 들어간다 이 소리예요. 그러니까 이제 처박으니까 천발이고 좀 가면 심발이 일어나겠지? 근데 선생님 여기는 왜 이렇게 심발이 이래 멀리 있어요? 자, 이거 수업 시간 했지만 또 한다. 어떻게 하면 심발이 금방 도달하느냐? 내가 다이빙 하는데 다이빙을 이렇게 각도가 크면 금방 천발에서 심발로 가겠지. 맞지? 각도가 크면, 진입하는 각도가 크면 당연하겠지. 근데 이게 천발과 심발의 거리가 멀면 어떻게 다이브 하는 거야? 이게 파고 들어가는 각도가, 요 각도가 얼마 안 되는 거지. 이렇게 크지 않고 각도가 작으면 한참 가야 천발, 심발 이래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 거리가 멀다 이라면 뭐라고? 진입하는 각도, 베니오프의 경사가 완만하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잘 안 나와요. 잘 안 나와. 요즘 아예 나온 적이 없어. 그래서 그 14페이지 위에 봐봐봐. Large AB가 멀지? 그 14페이지 오른쪽 그림 보면. 그래서 large AB가 머니까 아, AB는 경사가 좀 완만하구나. 이렇게. 자, 그 다음 밑에 잡스러운 거. 히말라야 심발 하나 안 하지. 히말라야가 대륙 대륙 부딪히기 때문에 화산도 안 해. 화산도 안 하잖아. 히말라야 화산 안 합니다. 그리고 심발하려면 이게 밑으로 기 들어가야 심발하는데 이게 대륙 대륙이니까 비슷한 애들끼리 부딪힌 거야. 그래서 안데스는 심발합니다. 안데스는 화산도 하고 심발도 하죠. 근데 히말라야는 화산도 안 하고 심발도 안 합니다. 그래서 아, 히말라야는 심발도 안 하는구나. 화산도 안 하는구나. 히말라야를 왜요? 자, 그 다음에 아, 종친다. 하나만 딱 더 하자. 그 15페이지에 또 이상한 잡스러운 내용. 15페이지 보세요. 그 잡스러운 내용 좀 하자. 15에 보면 위에 그래프가 있는데, 아니 뭐식이 선생님 왜 이래 확장 속도가 달라요. 지금 AB 보시면 이것도 수업 시간 했지만 복습입니다. 아니, 어떤 해령은 이렇게 경사가 급한데 어떤 해령은 경사가 이렇게 완만한 거예요. 이제 눈치 게임이야. 눈치로 풀어야 돼. 해령이 세 개밖에 없어. 인도양 제끼고. 둘 중에 하나가 태평양 해령이야. 너무 옛날에서 기억 잘 안 나지? 자, 한번 봐봐. 이 대서양의 안개가 뭐가 없노? 대서양에. 해 뭐가 없어? 해구가 없어. 해령만 있어. 봐봐. 해령만 있잖아. 요쪽에 해구가 없어요. 그럼 미는 게 한계가 있지. 미는 힘이 하나밖에 없는데. 자, 결론 빠르겠나 느리겠나? 느리지. 그럼 공 던지기 생각해봐봐. 공을 느리게 던지면 툭 떨어지지. 수평으로 가는 힘이 느리니 중력 때문에 떨어질라 한다고. 그래서 경사가 급한 얘가 뭐 대서양 해령이에요. 대서양 해령. 태평양은 힘이 두 개야. 봐봐. 해령도 있지만 잡아당기는 해구도 있잖아. 그 해령도 있지만 이거 잡아당기는 해구 힘이 두 개잖아. 태평양은. 그러니까 태평양은 이렇게 미는 힘도 있고 잡아당기는 힘이 있으니까 수평으로 빨라요. 그럼 공을 세게 던졌다. 그럼 떨어지는 중력은 똑같은데 세게 던지면 완만하게 떨어진다 이거야. 그래서 태평양이 필기 엉망이네. 미안. 태평양이 완만합니다. 태평양이 수평으로 빨리 움직이는 거지. 사실 이것도 옛날 수능이야. 이것도 20몇 년 전 문제인데 유행은 돌고 도니까 뭐 그냥 오래 나올 수 있으니 노파심에 했거든. 다시 종친다. 아, 자, 그 다음. 그 다음에 또 함정이 뭐냐면 19페이지 펴보실래요? 다 틀리기 좋은 것만 한다. 19페이지 보소. 오늘 10점까지밖에 못 하겠네. 아, 참. 이 봐봐. 필기할 데가 없으니까 여기 적자. 내가 이거 빨리 하는 방법 얘기해줬지. 하와이가 늘 나오는 건데 하와이 말고 딴 거 할까? 아씨, 바쁘니까 하와이 하자. 자, 하와이에 보면 두 그룹이 있어요. 자, 여기가 하와이예요. 열점은 고정돼 있습니다. 요 열점은 고정돼 있어요. 특별한 말이 없어도. 자, 그럼 봐봐. A그룹, B그룹 누가 나이가 많겠어?
A.
A가 많지. A가 옛날에 이래 갖고 지금은 이렇게 이렇게 가는 거니까. 그래서 내가 이거 애들 함정이 있다 했지. 봐봐. 수능에 이래 나왔어. 이것도 20몇 년 전 수능인데, 아, 그럼 선생님 판때기가 이래 갔네요. 이거 틀렸어요.
과거에 올라가는 게 먼저고 최근에 옆으로 갔지? 그래서 판때기 이동은 어떻게 했느냐? 과거에 올라가는 게 먼저고 요즘 판때기가 옆으로 갑니다. 최근에 옆으로 갑니다. 이렇게 해야 돼. 이게 맞아. 그러니까 애들이 머리 뻥 찌는 거, 섬이 니은처럼 생겼으니까 이렇게 가야 되는 거 아니냐? 이게 아니에요. 섬이 니은처럼 생기려면 올라가는 거를 먼저 하고 그 다음에 B처럼 옆으로 가는 거를 나중에 해야 돼. 이거 별거 아니지만 진짜 실수 많이 한다. 헷갈리면 무조건 과거, 현재. 과거, 최근. 과거가 먼저, 최근이 나중. 그래서 땅이 이렇게 움직인다. 이것도 이제 실수 많이 하죠. 그 다음에 밑에 로디니아는 뭐 외우는 거니까 어쩔 수 없어. 로디니아는 이제 원생대. 원생대를 외우세요. 로디니아 원생대 가장 긴 기간. 판게아는 고생대 말이니까 다 알 거고. 선생님 판게아 그릴 줄 알아야 됩니까? 상식 중에 상식인데 20페이지 메뉴에 봐봐봐. 제일 찢어진 게 현재니까 가가 현재지. 그럼 너무 쉬운데요, 선생님. 다 달라붙으면 고생이잖아요. 그 다 달라붙는 다가 고생 말이야. 좀 쉽지? 근데 중생이 애매하지. 그래서 중생을 하는 팁인데 중생은요. 보시다시피 북아 남아가 있고 이제 드디어 대서양이 생겼는데 그거 봐봐. 인도가 아직 안 박았어. 인도가 바다 가운데 떠 있다 봐봐. 인도가 아직 안 박았어요. 신생대에 박거든. 그러니까 뭐가 떠 있지? 나와봐봐. 가운데 인도가 떠 있지? 이게 꿀팁이다. 인도가 가운데 떠 있다. 처박으면 신생대 말이에요. 신생대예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중생대를 찾는 방법. 그 다음에 뒤에 넘겨봤어? 아, 저 플룸설. 아이씨, 오늘 뭐 시간 없어서 플룸설은 오늘은 플룸설 못하고 플룸은 다음 시간에 하고.